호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호롤롤롤. <laughs> 투자하는 게 좋을까? 지금 나름 100만원 가지고 설계 들어가거든요 지금. 신발 정도? 신발이랑 요렇게 바꿔야 돼. 요렇게 신발 갈고 망토 갈자. 이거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이거 진짜 내가 만약에 돈 있었으면 나 이거 당장 샀다 나는. 오, 아니 왜? 갑자기 왜? 형님 스토리를 한번 얘기해보세요. 맨날 내한테 두드려 맞는 거 봤어요? 형수님이 내한테 맞는 거 봤어요 형님이? 형님이 요즘 그걸로 스트레스 푸니까 그런 건가? 내랑 막 저녁에 놀고 막 하니까 애기도 잘 봐주고. 아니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아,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진짜 허락했다고?
웰로베마블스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그럼 형수님! 듣고 계십니까? 형수님! 우리 브론코 형 내한테 맨날 뚝배기 깨졌어요! 웃지 말라고요? 아니 왜 웃지 말라는데? 나 지금 방송하는 사람인데 웃지 말라고 하면 어떡하라는 건데 형들. 그러니까 결투장에서 놀다가 형님이 뚝배기 깨지는 거 보고 형님이 좀 시무룩했구나. 그러니까 그 저기 뭐고 저거 허락해주지. 자, 다시 이제 다시 해부. 그러면 형 진짜 농담 아니에요. 이거 사. 이거는 진짜 아까워. 형한테 꼭 필요한 거야 이거는 지금. 신발이 제일 허접해 형님한테 지금. 3짜리인데 0230이다. 2500 다이아? 살만하지. 브론코 형 또 내한테 두드려 맞고 내보다 더 세지겠네 이제. 그러니까 이걸 팔면 되니까. 근데 세공 붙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니, 오케이, good. 이거 사, 이거. 요거보다 싸게 올리면 돼. 그러면 봐라, 800 다이아로 spec up 했잖아, 02를. 800 다이아로. 세공 돌려도 02 잘 안 나오거든요? 인정? 형들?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지. 요거 다음에 요거 또 보는 거예요. 있는지 없는지. 요건 일단 없네. 요거 놔두고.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내가 샀어도 이거 평생 썼을 건데, <laughs> 진짜. 이게 있어가지고. 졸라 잘 샀네. 아니, 원래 172였잖아. 형님, 브론코 형.
형수님이 지원 팍팍 해주네 오늘. 이렇게 되면은 내가 진짜 뚝배기 깨질 수, 반대로 뚝배기 깨져가지고 내가 또 하고 있다고. 화이팅 화이팅. 02만 나오면 돼 형. 0 그러다 03 나와라. 내 구독자는 다 잘 되라. 화이팅! 형들! 화이팅! 형수님 지원이 팍팍 있네. 형수님이. 방어 2? 야, 이거 무시 못한다. 이거 가지고 가야지. 이거는 가지고 가야지 형. 그리고 이걸 다음에 공격으로 바꿔요. 이거 쓰자. 이건 써야지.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형 방어도 챙기니까 이걸 썼겠지. 방어를 챙기니까. 그럼 다음번에 펫을 쓸 때 01로 챙기면 돼요. 01짜리로. 아니 내보다 방어력이 높아. 어찌된 게 아크가. 봐요. 나 289야. 근데 형님이 근데 방어를 바로 샀나 이거 공을. 와. 아니 내 얼마나 뚜까 팰라고 지금 기간도 안 남았는데 지금 바로 공으로 바꿨냐? 형! 왜 그래? <laughs> 아니 내 얼마나 그동안 서러웠으면, 예? 기간도 남았을 건데 그새 공으로 바꿨어? 와, 무섭다 이 형. 이 형 무서운 형이네. 이제 보니까. 내한테 얼마나 그동안 얼마나 저한테 당했으면은. 저기 원원샷님 말씀하신 거 봤어요? 예, 팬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기 원원샷 형님이 게임을 저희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아크는 확정 공격력이 더 좋아야 된대. 그러니까 로그 계열은 저거 가는 게 맞는데 아크 계열은 확정 공격력, 그러니까 모뎀이라든지 이런 게 더 좋아야 된대. 그래서 모뎀 가는 게 더 좋대. 그냥 써, 이거 써. 이봐, 이런 아까 내가 말했잖아. 180 된다고. 와, 축하 축하. 오늘 제대로 했네. 스펙업 제대로 했네. 아까 170에서 이제 180 됐어. 형, 왜 그래 <laughs> 진짜. 내한테 뚝 까맞고 지금 왜 갑자기 다 영웅으로 맞추고 있는데 지금. 아, 60 과금한 거예요 지금? 와, flex 했네. 야, 형님이 그래도 잘 집에 가정적이시니까 형수님이 허락한 거지. 넓은 아량으로, 예? 형님이, 예? 애기도 잘 보고 얼마나 가정적으로 사시니까 일도 열심히 하고 그만큼 이제 게임에 또 스트레스를 풀고 재밌게 하니까 또 이렇게 허락을 해주신 것 같아. 60이라는 형수님한테 우리 모두 다 박수를 한번 보냅시다. 형님들.
자, 이제 준비하세요. 이제 제가 맞을 준비할게요. 자, 형님 결투장 갑시다. 형님이 그토록 원하던 결투장 갑시다. 결투장. 자, 과연 스펙업한 우리 브롱코 형님 스펙업 하셨거든요. 공격력 180이에요. 예, 명중까지 올라가지고 지금 제 뚝배기가 위험하거든요. 자, 간다. 과연 어떻게 세졌을까? 우리 형님 간다, 간다, 간다. 아프거든요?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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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리 아픈데? 잠깐만, 잠깐만, 저리 가라, 저리로 가라. 아니, 왜 아픈데? 오지마라. 피 채워야 되는데, 형, 오지마라. 어이, 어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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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존나 아프다, 이제. 와, 존나 아프다, 이제. 아니, 공격력 존나 세졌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형!
링코르타나님 어서오세요.
형, 잠깐! 와, 이거 뭐. 와. 큰일 났다, 형들. 나 이제 못 이기겠다, 저 형. 기절 써주고. 좋고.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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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와. 이제 존나 아프다. 피가 많이 단다. 기절, 기절, 간다. <laughs> 아, 웃을 수 있다. 한 대 때리면 된다. 후후! 맞지? 이거지. 시청자 팩이지. 아니, 왜, 뭐고, 갑자기. 형, 왜 갑자기 급발진 하는데? 아니, 왜 갑자기 급발진 하는데? 와. 존나 아프다. 차이가 존나 나. 와. 야, 이제 진다. 브롱코 형한테. 브롱코 형, 현질한 보람을 느끼십니까? 와, 컨트롤 잘한다, 이제.
아, 이번 판은 좀 내가 많이 때렸네. 형님이 뭔가 스킬이 꼬였나 보다, 브롱코 형이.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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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나오죠, 여기서. 형들 알죠? 형들 뭐다? 도랑스는 뭐다? 따봉! 바로 따봉 날려주지. 기질 풀어주고. 3판 2선. 3판 2선이다, 형. 지겠다. 와, 뭐냐? 뭐 했는데? 형 방금 뭐 했는데? 지금 1대0 브롱코 1. 시청자 패기 컨텐츠 브롱코 1. 고. 오, 뭔데? 와, 잠깐, 이랑, 그래, 와. 아니, 진짜. 아니, 너무 간신히 이기는 거 아니야? 고. 안 봐준다. 안 봐준다. 나 안 봐준다 했다. 나 안 봐준다 했다. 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마지막에 이기는 자가 승자다. 보여준다. 따봉. 따봉. 근데 진짜 세졌다, 브롱코 형. 돈 쓴 맛이 그 보람이 있네. <laughs> 호랄랄랄랄랄. 호랄랄랄랄랄. 이건 내가 지겠다. 잠깐만, 잠깐, 잠깐, 형 잘못했다. 형, 형. 형, 형, 형. 와, 와, 다행이다. 호랄랄랄랄랄랄. <laughs> 시청자 조롱하는 방송. 시청자 조롱하는 방송. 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호랄랄랄. <laughs>